카메라 꺼지죠. 그
깊은 뜻이 있어요. 자, 원의 방정식 하겠습니다. 원이 뭐죠? 원?
원이요.
원을 정확하게 한 문장으로 설명할 수 있는 사람?
둥글다. 어? 이런.
아니, 수학적으로 이 자식아. 둥글다? 그럼 동그라미라 그러지, 그러면. 윤주쌤? 네, 원을 뭐라 그래요?
모르죠.
뭐요? 홈파망? 원을 뭐라고 부릅니까?
원이요?
네. 네, 모르네요. 지금 표정 보니까. 벌써 뜸 들이는 거 보니까. 자,
흔들리는 눈빛 속에서.
어?
저 아무 말도 안 했는데요.
방금 네가 얘기한 거냐?
뭐요?
방금 누가 뭐라고 얘기했는데?
그래요?
아, 네가 한 거야? 조용히 해, 자식아. 뒤에 사람 얘기한 줄 알았잖아. 깜짝 놀랐잖아요. 이지석! 원이 뭐예요?
댓글에다가
아마 이지석이 몰라요 이럴걸? 어. 자, 원이 뭐냐면, 자, 한 점으로부터, 그러니까 기준이 되는 점이 있어요. 한 점으로부터, 그 책에 없지, 저거. 거리가 같은 점들의 모임. 요거예요. 한 점. 한 점이 딱 있어요. 거리가 같은 점. 거리가 뭐니? 거리.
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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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 반지름?
반지름. 거리가 R이라고 합시다. 거리가 R인 점들은 몇 개 있을까요?
무수히 많다.
무수히 많죠. 그죠? 안 적지.
네?
빨리 안 적어.
아, 네.
이쪽도 있고 이쪽도 있고 뭐 되게 많겠죠? 그래서 뭐가 되는 거야? 이런 점들을 다 모으면은 점을 계속 연결하면 선이 되는 거죠. 그래서 뭐가 되는 거야? 이게 원이에요.
우와.
우리가 말하는 원은 누구야? 원은 누구야?
님.
이거야. 이게 원이다. 지금 내가 그린 이 선을 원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여기 막 색칠하고 막 이런 거 아니야. 이건 원이 아니야. 여기는 원이 아니에요. 이게 원이야. 똑바로 알고 해야 돼. 이게 원이야.
아.
빨간 색깔은 뭐예요? 그냥 원의 중심. 이 중심의 점에다가 뭐 이렇게 이름을 붙여서 점 P라고 하면 이제 그게 원의 이름으로 보통 많이 써요. 음. 원이 뭐라고, 뭐라고요?
안녕.
이거 선이라고, 이 선. 여기 있는 점들을 다 모아놓은 게 원이라고. 잘 봐. 이거를 똑바로 기억을 하셔야 원의 공식을 만들어낼 거야. 정확하게 얘기하면 원의 방정식이라고 불러요. 얘는 함수가 아니야. 방정식이야.
자, 한 점을 뭐라고 할까요? A, B라고 합시다. 한 점을 A, B. A, B, 그 다음에 같은 거리에 있는 점. 얘네들은 여러 개가 있지, 그지? 문자로 놓을 거야. X, Y 이렇게 놓을 거야. 여기는 숫자가 들어갑니다. 상수라 그러죠. 고정된 수, 상수, constant. 여기는 변수의 변수, 숫자가 계속 바뀔 거야. 그리고 거리는 요 R, 반지름도 숫자가 정해진 거야. 변하는 애는 얘밖에 없어요. 야, 이 두 점 사이의 거리가 R이다.
R.
이걸 어떻게 표현하죠? 피타고라스 정리. 어떻게 표현해요?
X제곱 플러스 Y제곱
여기 A, B가 있고요. 여기 이제 X, Y가 있고요. 거리가 R이래. 이걸 어떻게 표현해? 피타고라스 정리로.
X,
직각삼각형 만들고 요 거리가 몇이야?
X제곱 플러스 X
여기 이제 X 좌표가 여기 A고 여기 X축에다가 그리면은 A, 요, 요 차이잖아, 차이. 몇이에요, 여기가? X 마이너스 A. 그죠? 큰 수 빼기 작은 수. 그 다음에 여기 높이는요? 높이는 여기 이제 Y축이 이제 이쪽이 Y축을 Y축이 이제 세로로 보면 Y축이 있겠지. 여기가 B, 여기가 Y죠.
Y
요 거리는 몇이에요?
Y 마이너스
Y 마이너스 B. 그 다음에 제곱 더하기 제곱은 제곱이다.
네.
피타고라스. 그럼 어떻게 돼 이제?
A 플러스 A 마이너스 A의 제곱, 어? X 마이너스 A의 제곱.
X 마이너스 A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B의 제곱은 빗변 제곱. 요렇게. 이게 원의 방정식이야. 원이 무슨 뜻인지만 정확히 알고 있으면 공식이 그냥 나와요. 어?
아니에요.
자, 이백사 쪽에 책 보세요. 가로 일 번. 맨 위에 개념, 거기 박스들 있죠. 박스 빈칸들 그거 좀 채워봅시다. 중심이 점 C. 여기서는 C를 많이 쓴다. 원이 영어로 뭐예요? 원이 영어로 뭐죠?
서클?
어, 그거 C야.
음.
어. 자, 중심이 점 C, A, B라고 하고 반지름의 길이가 R인 원의 방정식은 어떻게 표현한다고요? X 마이너스 A. X좌표가 A가 들어오는 거예요. 그리고 근데 마이너스로 들어와 이게. 방금 여기 봤죠? 부호 반대로 들어와요. 그래서 자, 얘. 그 책에 있는 얘가 뭐예요? X 마이너스 칠판 봐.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삼 제곱 이렇게 생겼지.
E 삼제곱. 네.
얘는 어떤 애냐면은 중심이 누구야?
중심이 일 콤마 이라는 거예요. 여기가 일 콤마 이였다는 거야. 그리고 반지름이 뭐란 얘기예요? 삼이었다는 얘기야. 그래서 여기가 일 콤마 이, 그러니까 여기 거리가 엑스 마이너스 일이고 요 거리는 와이 마이너스 이라는 거야. 그리고 여기가 삼의 제곱 이렇게 나온 거야. 그래서 책의 빈칸, 책의 빈칸 보세요. 음, 원의 중심의 좌표는 하고 빈칸에다 뭐라 쓰셔야 됩니까? 일 콤마 이 순서쌍으로 쓰시고 그 아랫줄에 반지름의 길이는 삼. 자, 그 다음에 동그라미 이 번 갑시다. 얘는요, x제곱이라고 돼 있죠. 얘는 뭐야?
그러게요.
엑스 마이너스 영이었던 거예요. 영. 그죠? 그럼 자, 아랫줄에 보세요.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일이 나타내는 원의 중심의 좌표는 몇?
영,
영 콤마 영. 반지름의 길이는 일.
얼, 아, 일.
일입니다. 지금 배운 게 표준형이라고 불러요. 표준형. 그 다음에 얘를요, 다 전개해. 다 전개해서 한쪽으로 다 이항시켜. 그런 거를 일반형이라고 그러는데, 음, 일반형에 대해서는 크게 공부할 건 없습니다. 왜냐면은 어차피 문제 풀려면 다 표준형으로 고쳐서 풀어야 돼. 음. 일반형 보자, 일반형. 거기 이제 책에 있는 그 예를 가지고 할게요. 다 전개돼 있어. 자, 얘를 표준형으로 고쳐보는 거야. 표준형으로 고치면 어떻게 되죠? 표준형으로.
어, x 플러스, x 플러스 일에
어떻게 돼요? x가 들어있는 완전제곱식으로 만들어야 되고 y가 있는 완전제곱식으로 만들어야 돼.
x 플러스, 어?
안 그랬거든요.
그럼 어떻게 했는데?
저 완전 완전 우아하고 아름답게 했어요.
다시 보여줘봐. 어떻게 했는데? 이거 우아하고, 이거 어떻게 이걸 우아하게 할 수 있지? 이거 어떻게, 이걸 어떻게 우아하게 해요?
선생님이 하니까 안 우아해요.
네가 해봐, 네가 해봐. 아, 다시 해봐.
아, 괜찮아요.
어, 똑같이 따라했어요.
그건 아닌데.
어, 그래요? <laughs> 봐봐. 얘는요, 얘랑 얘랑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고 싶으면은 또 얘랑 얘랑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려고 이렇게 가져오고 y제곱 이와이. 그 다음에 일은 혼자 내비두세요. 옆에다가 이렇게. 그 다음에 얘가 완전 제곱식이 되고 싶으면은 예상을 하면 이런 식으로 되겠지. 그죠? 필요한 게 뭐예요?
플러스 일.
플러스 일이 필요한 거야. 내 맘대로 넣었으니까 뒤에다가 빼야 될 거야. 또 여기는요. 여기는 y 플러스 일의 제곱이고 얘도 일이 더 생겼을 거고 그거만큼 없애줘야 되는 거야. 그러면 여기까지 사용한 거고요. 여기까지 사용한 거죠. 얘가 넘어가야 되는 거죠. 그러면 일 이렇게 되네요. 그리고 이렇게 표현할 수 있네. 자, 빈칸 채우세요. 책에. 책에 빈칸. 첫 번째 빈칸 x 플러스 일, 두 번째 빈칸 y 플러스 일. 자, 그 다음에 반지름은 일이죠. 그죠? 자, 이제 일 번부터 가겠습니다. 이규행부터 간다. 일 번에 일 번 보세요. 밑에.
영 콤마 영하고 루트 이?
어, 지금 그리는 거는 말로 할 수 없으니까 중심하고 반지름을 얘기해 보세요. 중심이 몇이니? 일 번 영 콤마 영.
영 콤마 영?
그 다음 루트 이가 반지름이고요.
루트 이?
그 다음에 그림 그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얘들아? 영 콤마 영이 중심이고 그 다음에 반지름이 루트 이가 나와야 되는 거지. 자, 봐봐.
네.
이런 식으로 하면 돼. 루트 이에다가 하나 찍고요. 루트 이가 몇이니?
일 점
루트 이의 근사값이 몇이에요? 일 점 사 정도 되는 거야.
일 점
그러니까 일 점 오 근처에다 찍어야 돼요. 여기도 일 점 오, 일 점 오, 일 점 오. 근데 여기다 근데 쓸 때는 일 점 오라고 쓰면 안 되지. 루트 이라고 써야 되는 거지. 이렇게 왼쪽, 오른쪽, 위, 아래 만들고 그 다음에 원 만드세요. 원. 어, 원. 자, 이 번 서연아. 중심은 영 콤마 영 반지름.
영.
응? 요거지? 얘는 뭐의 제곱이에요? 요렇게 되는 거지. 루트 삼의 제곱. 음. 중심은 영 콤마 영, 반지름이 루트 삼. 자, 그 다음에 하리나 삼 번.
영 콤마 영 하고 이.
네, 그렇죠. 영 콤마 영하고 이.
저요?
네, 사 번.
영 콤마 영이랑 삼.
영 콤마 영이랑 삼. 다음 누가 할 차례예요?
주성이?
윤주생. 윤주생 오 번.
영 콤마 일 맞나요?
아니에요.
어, 봐봐 얘들아. 오 번 보면은 어, x제곱 더하기 y 플러스 일의 제곱하고 일 이렇게 생겼지? 이거 여기 파란 색깔하고 비교하면은 어떻게 되는 거야? 얘는 x 빼기 영의 제곱이고요. y 빼기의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일의 제곱 이렇게 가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중심이 뭐예요? 영. 중심이 뭐예요? 마이너스 일. 영, 마이너스 일이 중심. 여기 마이너스 만들어야 돼요. 여기 마이너스. 그 다음에 이쪽은 제곱근이 와야 된다. 지금은 일이죠. 그냥 일. 반지름이 일이에요. 그 다음 이규행 육 번.
이 콤마 이, 이.
이 콤마 이. 그렇지, 이. 제곱해서 사가 되는 걸 생각해야 되는 건데 원래 마이너스 이도 있지. 제곱해서 사 되는 건. 반지름이, 반지름이라는 거는 양수를 얘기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음, 짱구린 칠 번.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 삼.
그렇지. 중심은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 반지름은 삼이죠. 자, 그 다음에 이 번 하겠습니다. 서연아, 이 번에 일 번. 중심이 원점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오인 원은 어떻게 만드는 거예요? 자, 기본은 이 파란 색깔 앞에 한번 보세요. 기본이 이 파란 색깔인데 중심이 원점이라 그랬지. 영, 영이죠. A 대신에 영, B 대신에 영. 반지름의 길이가 오라 그랬죠. 여기 오. 그러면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이십오 이렇게 쓰는 거야. 치킨.
저요?
네. 이 번 해봅시다. 이 번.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백이요.
그렇지. 그 다음에 서연이가 삼 번 해보자, 이번에.
음,
x 빼기 영의 제곱이니까 x제곱. 그 다음 뭐예요? y 빼기 오의 제곱인데 이건 계산하는 게 아니라 그냥 그대로 y 빼기 제곱이라고 쓰는 거야.
이 번에 이 번이지. 삼 번이지. 잘 봐. 중심이 뭐라고요? 영 콤마 오. 반지름이 몇이라고요? 루트 오. 아니, 루트 이. 그럼 어떻게 쓴다고요? 지금 이게 x 빼기 뭐 이렇게 쓰는 거고 y 빼기 몇 이렇게 쓰는 거고요. 그 다음에 반지름의 제곱 이렇게 하는 거야. 자, 여기가 x니까 영이죠. 여기다 영 쓰고 여기다가 오 쓰고요. 여기다가 루트 이의 제곱 이렇게 하는 거야. 요걸 계산해서 쓰시면 됩니다. 그러면 x제곱. 얘는 그대로 쓰는 거야. 전개 안 해도 돼요. 그 다음에 이건 계산해야 돼요. 요게 답이에요. 음. 안, 지금 안 해본 사람이 누구지? 이규행 사 번.
어, x 플러스 이, 어?
x 플러스 이 전체 제곱 괄호로 묶어서 플러스
이의 제곱. 그 다음에 y 제곱 플러스 y 제곱
y제곱은
음, 구?
구. 어, 주성아 오 번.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팔의 제곱은 십.
엑, 그렇죠. x 마이너스 이 전체 제곱. 전체란 얘기는 괄호로 싹 묶어서 제곱이란 얘기야. x 마이너스 이의 전체 제곱 플러스 그 다음 y 플러스 팔의 전체 제곱은 십. 자, 그 다음에 삼 번, 사 번은 여러분들 해보세요. 숙제할 때. 이백육 쪽 가겠습니다. 음, 카메라맨. 카메라맨이 빨리빨리 움직여줘야 여러분들이 더 빨리빨리 쉴 수 있어요.